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 급 바둑을 같이 복기해 볼 텐데요. 십 급이나 십팔 급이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여러분 십팔 급에서 정석만 공부를 하고 모양만 잘 갖춰서 두면은 여러분 십 급 금방 깰 수 있어요. 그러면 한 자리 급수 되거든요. 여러분 용기를 가지세요. 자, 제가 이 바둑을 빠르게 한번 돌려볼게요. 마치 물감이 번지듯이 아래쪽에서부터 계속 끝장을 보죠? 그 다음에 위에는 언제 가요? 나중에 가죠. 네, 이런 식으로 바둑판이 채워지는데 프로의 바둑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랜덤으로 가져왔어요. 자, 프로의 바둑은 어때요? 지금 좌하귀 쪽 정석 끝난 다음에 우상귀 쪽 정석 옮겨갔죠? 좌상귀 쪽 빙기 걸쳐간 다음에 우변 큰 곳 벌렸죠? 뭔가 전체를 보면서 어디 크지 하고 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죠? 이런 식으로 바둑판이 채워집니다, 여러분. 서서히. 자, 그런데 십 급들의 바둑은 어때요? 지금 바둑판이 마치 요 아래쪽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여러분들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예. 상대방이 이렇게 작은 곳을 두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배운 대로 이렇게 손을 뺄 수 있어야 돼요. 네, 손을 빼는 연습 여러분 해보세요. 넓은 데를 내가 먼저 차지하면은 오만 원짜리가 있는 거를 내가 먼저 가져오는 거랑 같다 그랬어요. 상대방은 천 원짜리 계속 먹고 있는데 나는 오만 원짜리 가는 거죠. 음. 이 작은 곳을 계속 받으면은 이제 나 혼자 넓은 데 가서 노래를 부르는 거죠. 그런데 계속해서 지금 손 따라 두고 있고요. 자, 여기서도 부분적으로 요런 약점은 조심해야 됩니다. 예, 요런 약점은 지켜놔야 돼요. 여기나 여기. 자, 여기서도 지금 두 점이 잡힐 위기에 처해 있어요. 지금 요 두 점 아니면 이 두 점이 잡혀서 지금 둘 중에 하나를 버려야 돼요. 그러면 어떤 게 더 가치가 있을까? 정답은 바깥쪽에 있는 것이 더 가치가 큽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돌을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두 점은 버렸지만 내가 이 바깥쪽으로 얻었잖아. 예. 그러니까는 요 작은 거 버리고 큰 것을 취하는 겁니다. 사소취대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작은 것을 버리고 큰 것을 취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밑에 있는 게 두 점이 더 크다고 생각했는지 이 선을 지금 박박 기기 시작했는데 초반에 이렇게 이 선에 돌이 오면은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흑은 재빠르게 잡았는데 뭐 이 선을 더 기게 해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잡아도 됐어요.
자, 어쨌든 흑 두 점 잡고 시작해서 시작은 흑이 굉장히 좋다. 백이 지금 계속해서 이곳만 두고 있는데 다른 곳 둬도 됩니다. 다른 곳이 훨씬 더 커요. 근데 계속해서 손 따라준다 그랬어요. 여러분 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죽어있는 돌을 왜 따? 예, 지금 따먹은 거 배운 지 며칠 안 됐어요. 그런 티 내지 맙시다, 여러분. 자, 그리고 걸치는 모양은 여기가 정수고 요즘은 삼삼도 많이 팝니다. 삼삼 파면은 넓은 쪽으로 막는 것이 보통이고 밀면 젖히고 늘어서 지금 이 돌이 있기 때문에 나와도 흑이 막을 수가 있죠? 젖혀 이으면 이렇게 호구 쳐서 이런 식으로 일단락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백은 넓은 곳 가면은 되겠죠. 자, 삼삼 들어가는 거 제가 정석 일단 보여드렸고요. 아니면 이렇게 걸쳐도 됩니다. 그런데 바짝 턱 밑을 갖다 댔는데 어느 쪽으로 막아야 될까? 예, 귀가 큽니다. 예, 실전은 위로 받았는데 파고 들어가지고 지금 귀가 파였어요. 자, 여기서도 늘었는데 호구가 좋아요. 왜냐면은 이쪽을 받으면은 이쪽을 계속해서 길 수가 있거든. 예, 귀를 예쁘게 팠죠? 음. 여기서는 호구 모양이 좁습니다. 아니면은 꽉 있는 게 더 나을 뻔했어요. 왜냐면은 봐보세요. 아까도 초반에 어디였냐? 여기서도 지금 이 약점을 잇는 것이 더 효과적이었죠. 기억나세요? 예, 한 방으로 해결이 되는데 여기 지금 어설프게 늘었다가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어가지고 한 방에 해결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은 여러분들이 이제 감이 좀 오실 텐데 한 방에 해결하고 이쪽 젖힘과 이쪽 젖힘을 맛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백선수가 지금 이 모양밖에 모르는 것 같아. 예, 백선수한테 요 있는 수를 알려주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끊는 모양을 봤는지 지켰는데 뭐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상대방의 약점을 추궁하기 전에 내 약점을 돌봤어야 됩니다. 예, 귀가 지금 위험해요. 단수 쳐가지고 귀가 잡혔어요. 자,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흑이 지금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어요. 이걸 어떻게 보강하면 될까요? 보기 나갑니다. 일 번, 이 번. 여러분 흑이라면 어디 두시겠어요? 네, 골라보세요. 반반 확률이야. 모르면 동전이라도 던지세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어디? 정답은 여기입니다. 예, 늘면은 지금 이 끊는 약점이 보강이 됐어요. 잡히죠? 예, 늘어서 지금 귀는 죽었어요. 살릴 수가 없어요. 치중하고 젖히고 파워해서 두 집 안 나죠?
넓혀봐도 젖히고 치중해서 이거 오궁도 하죠? 네, 요렇게 요런 모양 잡자고 지금 사활 열심히 푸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근데 흑선수가 요렇게 이었어요. 이거보다는 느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었다. 그럼 지금 바둑 끝났어요, 거의. 자, 지금 백이 살려고 발버둥 치는데 흑이 제대로 잡으러 가려면 먼저 궁도를 줄이고 오궁도와 치중을 해야죠. 이게 기본입니다. 약간 헛발질 했고요. 자, 여기서 백은 이곳이 선수기 때문에 여기 벽을 만들어서 젖히고 계속해서 늘면은 흑이 이 선을 긴다, 안 긴다, 긴다. 초반에 이 선을 기면 안 좋아요. 이런 식으로 흑을 밑으로 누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귀에서 잡는 모양 보여드렸죠? 그리고 백 입장에서는 이쪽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으로 눌러갈 수가 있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기가 막힌 행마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바둑의 기본은 뭐라 그랬어요? 내가 끊기지 않는 이상은 한 걸음이라도 더 멀리 나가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분 어디 두실래요? 흑차례. 안 끊기면 최대한 멀리 뛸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바둑의 기본은 한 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느려 터지게 행마를 하면은 상대방이 나보다 빨리 앞서 나가서 바둑을 그르치게 됩니다. 자, 정답은요, 여기까지 가능해요. 왜냐? 안 끊기니까. 나도 막지, 나도 막지. 끊으려고 하면 내가 잡아먹어버리지. 예, 두 칸이 좋습니다. 뭐 이게 무섭다 그러면 한 칸만 뛰었어도 제가 잘 뒀다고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기어가는 건 안 돼요. 이런 행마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귀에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 지금 자체로는 이게 잡혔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젖히고 치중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기본 형태고 운 좋게 지금 흑이 이수로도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올바른 응수는 나오고 늘었어야 돼요. 그러면 귀곡사라는 형태로 잡혔습니다. 네, 귀곡사라는 개념은 제가 개념 설명한 오래전 영상이 있는데 그걸 한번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보세요. 이거는 한국 룰로는 잡힌 거예요. 그런데 흑 선수가 젖혀가지고 기가 막히게 지금 양패가 나가지고 이게 살았습니다. 자, 여기를 먹여쳤어요. 흑이 이었으면은 잡거든요. 근데 모르고 때려냈거든요. 그랬더니 먹여쳐가지고 이거 양패예요. 양패는 팻감 쓰고 돌아와도 또 따내가지고 팻감 쓰고 돌아와도 또 따내가지고 기가 막힌 모양으로 백이 사는 겁니다. 네, 양패에 대한 개념 설명도 제가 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링크 하나 걸어 놔볼게요. 자, 양패로 살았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 여기서 백이 지금 이 단수 따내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이어가지고 다 잡혀버렸네. 근데 둘 다 신기한 게 보세요. 지금 백은 이 지금 두 점 단수를 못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따내면 되는 거를 여기를 이었는데 흑 선수도 그냥 이거 따내면 되거든요. 근데 굳이 이걸 이었어요. 아무튼 대참사입니다. 지금 백이 이거 다 때려잡혔어요. 그래서 지금 바둑 거의 끝났죠. 근데 지금 죽은 돌 계속해서 따먹는 이유가 뭐, 뭘까요? 바둑 배운 지 얼마 안 됐거든. 그래서 돌 따먹는 재미가 쏠쏠하거든. 근데 이거는 한수 심이에요, 여러분. 잡혀 있습니다. 지금 백이 네 번 둬야지 이거를 흑을 도로 잡을 수 있어요. 큰데 가야죠. 큰데. 큰데. 예, 아무데나 그냥 던지면 됩니다. 예. 뭐 이 수가 제일 일반적이겠네요. 자, 그런데 계속해서 여기 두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초반에 삼, 사선 두라 그랬죠? 제가 이런 수를 가지고 초반에 삼, 사선이 크다고 한 게 집을 이런 데서 지어야지 이런 데서는 집을 못 지어요. 아셨죠? 이런 수 되게 많아요. 지금 계속해서 또 중앙 두기 시작합니다. 서로 약속이나 한 듯이. 그리고 여기 침입을 아닌 침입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나 잡아줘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친절하게 잡아줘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잡을까? 예, 친절하게 잡아줘도 되고 너 여기서 뭐해? 하면서 다른 데 가도 제, 되죠. 그리고 중앙은 이 뻗는 수가 엄청 좋아 보이네요. 이런 수는 나도 좋지만 백한테도 좋은 자리로 요거는 경계선이 바뀝니다. 음, 이렇게 줄이 바뀌는 데는 둬줘야 돼요. 아무튼 자, 근데 약속이나 한 듯이 여기서 계속해서 치고받고 싸우고요. 결국 아래쪽이 다 때려잡혔어요. 예, 아래는 뭐 백이 다 잡혔고 그 다음에 이제 포기하고 이쪽을 막아가는데 흑은 언제나 손을 빼도 됩니다. 예, 언제나 손을 빼도 돼요. 네, 큰 자리에 가서 갈라쳤어야죠. 예, 삼, 삼도 도, 가능하고. 자, 그런데 이제 백 손 따라서 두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언제건 지금 손을 빼고 큰 자리 갔어도 되는 상황입니다. 아셨죠? 자, 계속해서 지금 죽은 돌 계속해서 지금 가일수 하는 게 흑의 지금 캐릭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한 이십 집 넘게 이겨 있었을 거예요, 전에는. 근데 여기서 백 손 따라 두면서 여기서 제, 제자리 걸음 하거든요. 여기서 누가 누가 누, 오래 머무나 지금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갑자기 여기가 새하얘졌어요. 여러분, 이런 집은 사실 만들기 힘들어요.
제가 이런 실전을 둔다고 하면 사실 이렇게 바둑을 둔 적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상변을 어떻게 깨야 되는지. 따라서 이렇게 집을 짓는 거는 백 입장에서 굉장히 어렵다, 잘 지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는 흑이 이십 집 이겨 있는데 지금 이 교환 상변에 지금 하얘졌죠? 눈이 내렸어요. 지금 그래서 바둑이 역전이 됐어요. 백이 한 몇십 집 유리하게 됐어. 예. 그러니까는 계속 손 따라두니까 이렇게 경계선이 지어지지, 그냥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살아버리면은 여러분 쉽게 말해서 예. 여기 두는 게 무의미합니다. 예. 집을 이 위쪽에서 짓거나 깨야지 계속해서 중앙에서 두는 거는 무의미하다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역전이 됐고, 자 이제 침입합니다. 예, 용케 들어갔는데 이쪽이 더 커 보여요. 예, 삼삼은, 예, 그리고 이제 삼삼 정석을 여러분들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 봅시다. 막았어요, 한쪽으로. 그러면 밀고 젖혀야 돼요. 젖히면은 이 단 젖히면은 여기 끊고 잡히는 것 때문에 늘어야 되는데 밀고 늘고, 여기서도 젖히면은 약점 때문에 좀 곤란해요. 늘면 젖혀 있고, 네, 요 정도 정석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또 살려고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삼삼 침입 기본 정석을 모르고 지금 이렇게 느는 거는 상대한테 배웠는데 무조건 이렇게 한 방에 있는 수로 끝내야 됩니다. 예, 지키면은 그때 젖혀가지고, 네, 정석이 환원되죠. 자, 상대방 모양을 이렇게 따라서 학습을 하면은 굉장히 곤란해요. 그리고 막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느는 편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여기를 이어버리거나. 음. 자, 어쨌든 서로 여기서 살려주고 살기를 타협을 해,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왼쪽 삼삼. 예, 이쪽도 이제 똑같은 패턴으로 서로 약속이나 한 듯이. 예, 지금 흑이 양쪽 귀에서 살았지만 바둑은 백이 유리합니다. 예, 그래서 결국 나중에 중앙에서 이제 수가 나가지고, 안 그래도 흑이 졌어요. 근데 이제 단수를 못 봐가지고 이제 다 뒀거든요. 패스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 바둑을 마무리하는 거를 제가 그러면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어, 거의 다 둔 거 맞는데 여기 지금 흑이 전멸했어요. 여기는 전부 깨꼬닥 했고 아래는 흑집이죠.
그리고 단단수가 하나 있고 반상위에 안 두어진 곳이 한 곳이 있는데 여러분 맞춰보실래요? 그러니까 흑 선수가 패스를 했는데 패스하기 전에 둬야 될 곳이 있었어요. 흑 선수가 여기 젖혀 이었어야 됩니다. 예, 이게 마지막 끝내기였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숨은 그림 찾기 한번 해봅시다. 지금 반상위에 흑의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어딜까요? 여러분 찾아보세요. 단단수로 지금 몇 개냐? 여섯 개 돌이 잡히게 생겼어요. 어딜까요? 정답은 여기입니다. 네, 실전에 바둑 다 둔 줄 알고 패스했다가 여기 끊겨가지고, 예, 요, 요쪽이 잡혀가지고 돌을 걷었거든요. 아무튼 흑 선수가 여기 이었어야 되네. 예, 여기 이었어야 되고 백이 이렇게 두면은 바둑은 끝납니다. 아셨죠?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부분적인 수법부터 전체적인 것까지 쭉 살펴드렸는데 이런 상대를 만나면은 십 급이거든요. 이 사람들도 어떻게 여차저차 십 급에 올라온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것만 좀 숙지를 하고 상대방이 작은 데 둘 때 큰 자리 갈 줄만 알면, 그리고 기본적인 형태를 잘 알면 십 급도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